에결에서 이겼어야 됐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마지막 이거 이기면 되지.
이거만 나 갔다 올게요.
이거 이기면 되지, 그지, 그지. 화이또.
다녀오세요.
파이팅.
와, 제발.
제발.
제발 프로젝트.
제발.
프로젝트. 프로젝트 이거 전패 매치네 지금. 이거 지금 전패네 한 명은.
<laughs> 저는 3승 3패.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형님들.
아, 매포 좀 빡세긴 한데, 여기. 사건 먹기 힘들어가지고.
Probe 뛰었어요?
어? 어?
아닙니다.
응?
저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야. 프로젝트.
뭐야, 본진 구석탱이. 서플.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왓섭님. 이 맵이 토스들이 땡 더블을 많이 더블은 안 하네. 이게 될 것 같아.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꽃님도 감사합니다. 팬가입.
참, 937. 원래, 제동이 형 그때 알려주신 게 937이죠? 973.
973.
973.
근데 아까는 963 정도였어. 방금은.
<clears throat> 계산을 잘 못해가지고. 아니, <laughs>
근데 뭔가 대각이라서 좀 안 뚫리는 느낌이었는데 뚫리네. one cannon이라 그런지.
그러게요. 진짜 저도 졌다 생각했거든요. 처음에 질러.
뭔가 빡셌거든.
예.
zealot도.
아니, 요새 토스들이 one gate하고 대각 서치하니까 좀 말리는 것 같아요. 그게 대각 one gate one search가 대각 포지 더블 서치랑 똑같아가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probe 오는 타이밍이.
서치 타이밍 보고 하거든요. 좀 그래가지고 말렸는데.
앞마당 까맨드.
응? <clears throat> 토스 무난하게 하네요. 2인용인데. <clears throat>
택용 형이 2인용 맵 무난하게 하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막 전진 게이트나 생넥 많이 하는데,
성균이 형이 하도 잘 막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러시를?
뭐야! 경수 형님 언제 오셨어요? 경수 형님 반갑습니다. 경수 형님 어서오세요. 경수 형님 언제 오셨어? 스무스.
아, 일단 무난하네요, 진짜.
드라, 나오고. 네.
<clears throat>
진짜 이런 2인용 맵에서 이 택용이 형이 이런 무난한 게임, 와, 얼마만이지?
원래 무난하게 안 하나?
무조건 매너 pylon이나 아니면 뭐 전진 게이트 시작, 아니면 뭐 가스러시, 이거 셋 중에 하나 무조건 했거든요, 2인용한테.
어,
그치, 그치.
음,
홍구야 내일 몇 시에 깨워줄까?
네, 감사합니다. 색점 메가님.
그냥 건들지 마세요.
요.
저 진짜. 나 5일 동안 앞으로 더 일해야 되잖아.
진짜 무난하네.
5일 동안 더 일해야 되잖아요. 5일 동안.
<clears throat> 아, 네, 추천 감사합니다. 로보까지 딱 보면 좋은데, 아, 못 본다.
대충 알지 않나, 근데?
네, 대충 알 거예요, 아마. 로보 아니면 아둔이라서. <clears throat> 맞지. 이거 시즈 모드 아카데미. 이판 되게 무난하게 후반 갈 것 같은데요, 뭔가?
오호.
진짜 운영 싸움?
토스 리버다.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우리 까먹고 있는 게 있었어요.
게이트 리버네.
뭐냐면 12시가 지났어요. Up 좀 눌러주세요. Up이 400개밖에. 아, 형들 저 진짜 랭킹 10위권 유지하고 싶습니다. 저 이번에 대상이. 아, 그 시상식 가고 싶어요. 아, 대상은 개뿔이고 시상식 가고 싶어요. 시상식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나이스.
부탁드리겠습니다. Up 좀 눌러주세요. 시상식 좀 가고 싶어요, 저.
쉴드 까였다. 나이스.
시상식 좀 가보고 싶습니다. 초대는 받아야죠, 그래도 여러분들. 가오가 있는데. 여태까지 초대도 안 받아봤거든요. 가서 공연밖에 안 해봤거든요.
치노.
또.
Up 안 누르면 다음날 일어났는데 제 얼굴입니다. 끔찍하죠?
리버. 리버네.
근데 딱 엠베까지 해가지고 스캔 한번 뿌려보고. 아, 근데 로보틱스 서포트에 저 안 보일 것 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
안 보였다. 셔틀 보였나? 안 보였을 것 같은데.
셔틀 안 보였을 것 같은데.
그쵸? 이러면 터렛 안 박는데.
로보까지만 딱 봤을 것 같아.
네.
아, 이거 리버 왠지 털릴 것 같은데, 느낌. armory 짓고. 이거 딱 two gate robotics까지 봤을 때 딱 봤네.
어허. 네, 이러면은 근데 오히려 더 확신해요.
아,
옵저버 two gate 봐가지고.
그러니까.
아, 근데 속션에 풀리겠다, 이건.
오늘 니 경기력이 니 얼굴이 다 이 새끼야.
스캔 어디다 뿌렸지, 방금?
와, 이거 리버에
저 vulture에 셔틀이 걸려야 되는데.
그러게요.
털릴 것 같은데, 리버.
아, 근데 안 걸릴 것 같아.
제발. 알고 있는데요, 형?
어?
어, 그래?
스캔으로 봤나?
어, 맞네?
어떻게 알았지?
오, 우와.
아니면 로보틱스
오!
와, 이러면은, 와, 이러면 좋지.
뭐지? 근데 이러면은 생각이 한 번만 잘 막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토스도 4게이트 찍고 하는 거라서.
성균이 형의 1승을 보고 싶다.
봤다, 일단 봤고.
나이스! 오, 반응 느려요.
Nice, nice, nice!
나이스!
야, 이러면 셔틀 못 들이대죠.
야, 이러면 셔틀 못 깝치잖아, 이거 속션데.
네. 속션데 이거 되게 크죠?
와, 속션데 이거 할 거 없지, 이러면. 이거 여기 일로 지나가기도 못하고.
오.
이거 two 셔 생각이도 안 될 것 같은데.
야, 마인 한번 찌르기?
와, 이거 튀었다, 튀었다!
잡힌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튀었다!
야!
아!
아깝다리. 야, 이거 앞마당!
야! 잡혔다!
야, 셔틀 터졌어!
와, 이거 8대2 아니에요?
셔틀
영진이 형?
야, 이거 앞마당 vulture 이거 막는다고 셔틀 터졌어, 지금.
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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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
뭐 하다가, 어디서요?
벙커, 이거
나의 미네랄! 오!
와.
벙커 터졌어.
와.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속션데.
야, 이거, 와, 이거.
<laughs> 와!
셔틀이었는데.
속션데. <laughs> 이겼다, 이겼다.
아, 이거. 아, 이게 vulture 움직임 때문에, 이것 때문에 셔틀 터졌네.
와, 이거 몇 대 몇이에요, 영진이 형? 9대1 아니에요, 9대1?
벙커 사거리에 딱 닿아가지고.
와, 씨.
안 그래도 셔틀 피가 없었는데,
아, 나 마이크 음소거하고 있었네. 아, 뭐야, 나 마이크 음소거하고 있었네.
오졌죠.
아유.
와,
엄청 유리한데, 이러면은?
9대1 아니에요, 형님, 이거?
이거 너무 유리한 거 아니야?
9대1은 좀 오버고 한 7대3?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니, 이러면서 캐리어 가면은 또 몰래.
망하죠. 타이밍 가면 그냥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 맵이 토스가 좀 좋아서.
<clears throat>
와, 이거 근데 방금은 진짜 이거는 엄청난 손해예요.
그쵸.
바로 지금 이렇게 터지자마자 이렇게 command를 바로 지울 수 있잖아요. 만약에 셔틀이 살아있었다. 절대 이렇게 못하고 무조건 시간 벌리기 때문에 command가 완성되면서 팩토리도 늘어나고 굉장히 지금 테란이
아, 저 reaver SCV 터지겠다. Oh my god! 아우, 와, 이게 안 터져?
우와!
우와!
와!
와, 이게?
<laughs> 와!
된다, 된다, 잘 된다, 게임.
야, 이거 되는 날이네 이거.
와, 이게 안 터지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와.
와, 지렸다리, 와.
진짜.
이게 안
우와.
이거 터졌으면 one shot one kill이었죠?
터지냐.
한 4개 잡았을 것 같은데, 한 번에 무조건.
진짜 한 5개 달았어. 아까 여기 3개,
네.
와.
2개 뭉쳐져 있었거든.
와, 그거 컸는데.
터졌으면 무조건 잡혔지.
아니, 이거 토스가 이길 사이즈가 안 보인다. 까지는 좀 그런가요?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아니, 2업이 빨라서 2업 한 번 나가면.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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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나이스! 빵kill!
와!
오, 안
안
안 터졌어, 안
터지지.
터졌다, 야.
터졌어, 안 터졌어.
야, 멘탈 나가겠, 와, 리버!
와!
<laughs>
와!
깝깝다리. <laughs>
아니, 뭐, 아니, 가는 데마다 지옥인데요, 여기는? 아니,
와.
야, 이거 <laughs> 마인에 터졌으면은, 와.
와, 이러면 게임하는 사람 입장에서 진짜 할 맛 안 나는데, 그쵸?
그치, 할만.
못 찍어. 오, 셔틀 또.
어!
어? 나이스.
아니, two shot 생각이 안 되죠, 이러면?
아, 근데 이거 진짜 게임 할만 안 되는데?
투셔 생각이 한다. 근데 알아. 와, 성균이 움직임 봐.
와.
와, 병력 내려오고 있어.
와.
아니, 또 맞았어.
<laughs>
못 가연?
아, 택용이 맞아요, 지금. 택용이 맞아요, 여러분.
맞아요. 1, 2, 3, 4, 5.
스코어 자막에 넣어놨잖아.
근데 셔틀은 원래 형님들 빨피부터 시작이에요.
오, 맞지. 아, 근데 진짜 너무 할 게 없다, 토스가.
토스가.
와.
근데 인구 차이 30 나는데요? 왜 나지?
어? 30이나 뒤떨어져요, 테란이? 어?
한 40, 35 나는데? 아, 뭔가 토스 되게 할만해 보이는 기분 탓인가?
아니, 터렛을 너무 많이 깔았나?
뭐지? 왜 이러지? 아니, 2업이 되게 빠르긴 한데, 근데 인구수가 되게 안 차는데? 뭐지?
업 차이가 크지 않아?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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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그쵸, 그쵸. 업차이 엄청, 그죠. 2일업 딱 되면은 엄청 세긴 한데, 4캐리어 뜨겠다, 근데.
지금 캐리어 방금 나왔죠?
어, 이제 찍혔어. 아, 이거 못 잡았다.
돈이 많이 남나?
안 맞,
아니, 근데 무조건 테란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터렛을 아무리 많이 박았다 하더라도.
그러게요. 좋아야 되는 게 맞는데.
공업 셔틀 리버니까 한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캐리어가 인구수 많이 드나? 6이나 드는구나.
오.
아, 맞네. 그, 일꾼이 많이 없다, 테란이 지금.
네. 아, 없어요.
약간 한 부대 정도씩? 한 부대 정도씩밖에 없어.
그러네요. 타이트하게.
일꾼을 지금 안 찍고 있어. 그리고 중요한 게. 계속
진짜 1업으로 끝내겠단 마인드인데요, 이거?
유닛 찍고 있어.
그러네.
일꾼을 쉬네.
인구수 금방 차가지고. 딱 4캐리어 뜰 때 가면은 이거 언덕 잡을 것 같은데요?
따라잡았죠?
그냥 일꾼을 오래 오래 쉬는 거죠, 이건.
토스 아직 발업도 안 됐네.
인구수 200이긴 한데, 토스.
토스 200이에요?
토스 200이다. 와, 뭐야.
근데 인구 진짜 잘 찬다.
되게
아, 11시 질럿 하나 까다롭죠, 저거.
공이업 찍었고, 캐리어.
이제 딱 나가면 되겠다. 테란. 지금이다.
온다, 온다, 온다.
상대가 오히려 오나?
맞선대라.
지금 딱,
터져라, 터져라! 야!
나이스!
나이스!
딱 터지고. 지금 딱 언덕 잡으면 잡을 것 같은데요, 그냥?
와, 근데 11시에,
4캐리어 따기 전에. 근데 11시 뭐야.
와, 겐세이 좋았다.
저 버리고 가야겠는데, 그냥?
근데 가도 뚫자. 이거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1업이라.
아니, 병력이 진짜 많아.
가면 싸움 무조건 이겨. 네.
와.
일꾼을 10만큼 더 많아서, 캐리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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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랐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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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나이스!
아,
와, 잘랐어!
터져버렸죠?
야, 이거 그냥 이겼지.
이겼다.
야, 이거 그냥 이겼다.
야, 그냥 이기네.
끝났다.
나이스!
진짜 끝났다, 이거.
야, 뭐, 잽?
골리앗 후속 추가 딱.
dragoon이 한 부대도 안 돼요, 지금.
야.
상황이. dragoon이 한 부대도 안 돼요.
와, 근데 이러면서 9시 견제 소름, 와.
아, 9시 견제를 당하고 있긴 한데.
이거, 잠깐만.
근데 좀 심하게 당하는데요?
골리앗이 얼마 없어가지고. 어?
근데 캐리어 하나 빨리
네, 하나 빨피도 따야 되는데.
뒤에 병력 많이 오네. 근데 이거 정리해야 되는데?
네, 선생이 지켜야 되는데. 이러면 좀, 애매해지는 그림 될 것 같은데.
어?
캐리어 따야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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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근데 드라조합이 다 깨졌다, 토스가.
아, 이겼는데. 나 이거 이겼잖아. 변수 없지 않나? 변수 없어 보이는데? vulture도, 아, 이거 셔틀도, 아, 이거 리버도 죽었어.
아, 근데 희비가 너무 없는데, 이거?
네. 진짜 타이트하긴 하다. 근데 병력은 꽤 찍힐 것 같아, 이 정도면 8팩은.
5시, 5시, 5시 깨야죠, 5시.
나이스 땄다.
와, 캐스 나이스.
그렇죠.
이제 캐리어 또 4마리네, 또. 와, 또 나왔네. 자꾸 나오네.
5시 깨면 안 되나?
5시까지 깨야 될 것 같아요.
5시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다 끌어 모아가지고 깨면 이길 것 같은데.
아니, 성균이 형 SCV 좀 찍지? 너무하지.
와, 그 와중에 캐리어 돌리네.
지금 캐리어 돌린다고?
센터로?
병력을? 옵저버 없어서 개이득이죠?
야, 이거 센터 옵저버 없어.
옵저버 없어가지고.
야, 이거 마인 다 밟아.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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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 삐리릭!
밟아, 밟아!
밟아!
뿅!
밟아!
밟아!
나이스!
나이스!
우후! 셔틀!
셔틀! 셔틀!
셔틀, 셔틀, 셔틀!
셔틀! 야, 야, 캐리어 점사, 캐리어 점사.
Siege mode, siege mode.
오케이, 시즈 모드. 셔틀 점사.
돌리점사, 오케이!
우후!
야, 이건 변수 없다, 진짜.
넥서스만 깨자, 넥서스만.
이제 변수 없어요. 이제 3대2 돌아가고, 11시도 돌아가고.
끝났다리.
아, 나이스. 이제 변수 없네요.
야, 역시 가성균.
가성균.
야,
찍어. 나이스!
제제!
좋았어. 그 다음에 영진이네.